드론으로 첫 촬영한 오늘의 매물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박부동산티비 이소장입니다. 제가 드론을 구입하고 처음으로 촬영하게 된 부동산 매물입니다. 오늘은 타운하우스 주택 매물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아산시 영인면 성내리에 나왔습니다. 영상과 사진 촬영한 매물은 아래 댓글창에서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래 완료 시 노출은 종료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성내 저수지 뷰가 나오는 조용하고 살기 정말 실거주하기 좋은 타운하우스 매물이네요. 매도자분께서 급하게 매도하실 생각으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주신 주택이니 집중해서 봐주세요. 오늘의 매물 아산시 영인면 성내리 타운하우스 주택 입지와 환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로 정보부터 말씀드리면 육 킬로미터 거리에 아산 아이씨가 위치하고 있고 북쪽으로 십칠 킬로미터 거리에 평택 아이씨가 위치하고 있어 빠르게 수도권 이동이 가능해요. 기차, 전철은 온양 온천역이 있어 기차와 일 호선 이용 가능하고 천안 아산역 케이티엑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주변 편의시설은 아산시청, 음봉농협 하나로마트, 다양한 일반 음식점, 골프장 등이 위치하고 있어요. 교육환경은 오늘의 매물 이 킬로미터 거리에 신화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병의원, 의료시설은 반경 이십삼 킬로미터 거리에 외과의원, 보건소 등이 위치합니다. 주변 산책로는 타운하우스 바로 앞 성내 저수지가 위치하고 있어 힐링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입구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진입로는 약 육 미터 포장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대지 백삼십육 평, 건축 면적 이십육 평, 연면적 오십 평 타운하우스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침실에서 멋진 호수뷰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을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는 거실과 주방, 다이닝 공간과 다용도실이 위치하고 있어요. 일 층에는 침실 한 개가 있고 이 층에는 세 개의 침실이 있습니다. 영상과 사진 촬영한 매물은 아래 댓글창에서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래 완료 시 노출은 종료됩니다. 아산시 영인면 성내리에 위치한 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은 상단의 대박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상담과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광고가 필요하신가요? 대박부동산으로 신청해주세요.